자, nice nice 압박 좋아요. Good 패스. 자, 마무리 까주고 nice 패스. 아, nice 압박, 압박 좋아요. Good 패스. 자, 마무리 까주고 괜찮아요. 자, 원투 좋습니다. 아, 수비. 자, 마무리 까주고. 자, 형광팀 볼로 계속 진행할게요. 자, 압박 좋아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터치. 자, 수비 좋습니다. 플레이, 플레이. 아, nice 수비. 아, 수비 good. 자, blue팀 볼로 계속 진행할게요. 자, 매너 플레이 감사합니다. 아, nice 압박 좋습니다. 자, 안 다치게. 아, good 터치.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형광팀 볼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매너 플레이 감사합니다. Nice 패스. 자, 수비 좋아요. Good 패스. 자, 압박 좋아요. 아, nice. 아, nice. 자, 형광팀 좋습니다. 아, good 수비. 아, 수비 좋아요. 아, nice 패스. 아, nice 킥. 아, 수비 좋습니다. 자, good 수비. 아, nice 터치. 자, 키퍼 좋아요. 아, nice 수비. 자, 공 나가면 키퍼 한번 교체하겠습니다. 아, nice 수비 안 다치게. 아, nice 마무리. 아, 마무리 good. 자, 키퍼 한번 교체하면서 계속 진행할게요.
자, 형광팀도 화이팅 화이팅. 자, 힘드시더라도 마스크 올려주세요. 자, 콜 플레이 좋습니다. 아, nice 패스. Good 패스. 아, nice. 아, 패스 좋았는데 nice. 아, good 슈팅. 자, 콜 플레이 좋아요. 아, nice. 아, 패스 좋아요. 자, 형광팀 볼로 계속 진행할게요. 볼. 자, blue팀 볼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괜찮아. Nice nice. 자, 양팀 화이팅 화이팅. 아, nice 원투. 자, 드리블 좋아요. Good touch. 아, nice 패스. 아, nice 킥. 자, 전환 좋습니다. 아, nice 마무리. 자, 코너로 계속 진행할게요. 자, 힘드시더라도 마스크 올려주세요. 수비. 자, 형광팀 볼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good 패스. 아, nice 아빠. Good 패스. 아, good 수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nice. 아, good 수비. 자, 양팀 수비 좋습니다. 자, 조금 뒤로 나와세요. 자, 괜찮아, nice. 아, nice. Good touch.
자, 잠시만요. 자, 매너 플레이 감사합니다. 자, 플레이할게요. 자, 공 나가면 키퍼 한번 교체하겠습니다. 터치. 자, 압박 좋아요. Nice. 아, good 수비. 자, 마무리까지 좋아요. 아, good 패스. 자, 키퍼 한번 다음 번으로 교체하면서 계속 진행할게요. 아, nice. 잘 봤는데, good, good. 자, 괜찮아. Nice, nice. Good 패스. 자, 마무리까지 good. Nice 패스. 자, nice 패스. 자, 마무리까지. 아, nice 슈팅. 자, 슈팅까지 좋습니다. 자, 힘드시더라도 마스크 올려주세요. Good 패스. 아, nice 마무리. 마무리까지 good. 자, 이제 쿼터 종료 삼 분 정도 남았습니다. 자, nice, nice. Good 패스. 자, 압박 좋아요. 안 다치게. 아, nice 압박. Good 패스. 자, 마무리까지 good. Nice 패스. 자, 괜찮아요. 자, 끝까지 수비하면 돼요. 아, nice 마무리. Nice 골. 자, 괜찮아. Nice 마무리. 자, 키퍼 한번 교체하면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형광팀도 하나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압박 좋아요. 안 다치게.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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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아, nice 드리블. 자, keeping 좋아요. Good 패스. Nice 패스 마무리까지. 아, good. 아, nice 슈팅. 아, nice nice. 자, 마무리 좋습니다. 자, 마무리까지 good. 괜찮으세요? 자, 안 다치게 계속 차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플레이. 자, blue팀 볼로 계속 진행할게요. 아, nice 슈팅. 자, 압박 좋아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nice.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이제 마지막 공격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마, 아, nice 마무리. 자, 이제 형광팀 마지막 공격 계속 진행할게요. 자, 형광팀 마지막 공격 진행하겠습니다. 자, 플레이할게요. 자, 공 나가면 쿼터 종료하겠습니다. 자, 형광팀 하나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